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경기도 안산 성수당 성수보살입니다.
네, 선생님 잘 지내고 계셨죠?
네.
네, 선생님, 어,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에 칠, 팔월 쥐띠분들 운세를 봐주신다고 하셔서 예, 제가 질문을 몇 가지 좀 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이십칠 세 쥐띠분들, 요분들은 지금 한참 이제 사회에 바로 진출하신 분도 계실 거고, 아직 학업을 못 마치신 분들도 계실 거고, 그리고 취준생이라고 하죠.
네. 네.
취업을 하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네, 특히 뭐 취직이 되신 분들은 다행이고 좋고 <laughs> 아직 취업을 못해서 부단히 머리 싸매고 고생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이분들 칠월, 팔월에 취직 진로운이 좀 어떤지 그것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이십칠 세 쥐띠들은 두뇌가 좋고 똑똑해서 직장 준비하거나 이미 취업하신 분들이 있는데 학생들은 걱정 안 해도 될 것입니다. 그동안 준비했던 거 인정받고 취업에 칠, 팔월에 취업이 잘 될 것입니다.
아, 그러면 지금 이십칠 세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칠월, 팔월에 운수가 취업을 하기에 좀 좋으니까 많이 기회가 있으면 노려보시는 게 좋으시겠네요.
네.
네. 그러면 이십칠 세 아직 혈기왕성한 나이다 보니까 다음은 애정운은 좀 어떤지 예, 여쭐게요.
네. 아직 이 나이에는 이제 호기심에서 이성의 교제도 하고 그렇지만 아직 결혼에 대해서 뚜렷한 목표도 없고 애정운은 음, 그냥 평범해요.
음, 평범하다. 그렇죠. 취직 되신 분들은 뭐 애정을 조금 신경 써야 되겠지만 그 외 분들은 지금 해야 될 게 많으니까 거기에 집중을 하시는 게 더 좋으실 것 같네요.
네.
다음은 삼십구 세 쥐띠분들, 요분들은 이제 취업을 하셔서 직장 생활을 하시면서 뭐 이동도 할까 그냥 있을까 여러 가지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 나이이실 텐데, 요분들은 직장운이 좀 어떨까요?
네. 쥐띠의 근성은 이제 쥐띠생들은 이제 움직여 또 거기 있어도 물론 좋겠지만 더 경험을 쌓고 더 키우기 위해서 이동하는 것도 괜찮아요. 쥐띠 분들은.
아. 예, 그럼 쥐띠분들은 칠월, 팔월에 혹시 내가 이동할 수 있는 곳이 있거나 나를 찾는 곳이 있다 그러면 이동을 하는 것이 훨씬 더 좋다라는 말씀을 주시는 거죠.
네. 네.
네. 그리고 지금 요 분들은 아무래도 한참 사회생활을 하는 분들이다 보니 돈에 대해서 참 많은 관심이 있으실 텐데, 삼십구 세 쥐띠분들의 금전운은 좀 어떠실까요?
금전은 그래도 쥐띠들은 상승해요.
음.
그래도 저축이라든가 남이 쌓아놓은 거 받을 수 있다든가 금전운은 상승입니다.
아, 삼십구 세 쥐띠분들은 금전운이 칠월, 팔월에는 많이 올라가니까, 예, 좋으시겠네요.
네.
예, 그렇게 삼십구 세 분들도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은 오십일 세 쥐띠분들이에요. 요분들의 직장운은 좀 어떨까요?
내 직장은 쥐띠들은 그래도 쥐띠분들은 그 두뇌도 좋고 직장에서도 인정받고 그래도 수더분해요. 쥐띠분들은. 그래 금전운도 큰 돈은 아니지만 상승세를 타고 있고요.
음. 그러면 이 오십일 세 쥐띠분들 중에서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 말고 또 개인 사업이나 이렇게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요분들의 칠월, 팔월 사업운은 좀 어떠실까요?
칠, 팔월에 본인들이 이제 부지런히 움직여야 되고 사업하시는 분들은 부지런히 생각하지 않았던 것도 또 아, 이 세계가 있구나 하고 움직여야 될 것입니다.
아, 그러면 그렇게 움직였을 때 이분들의 금전운은 조금 어떻게 변동이 좀 있을까요?
네, 움직인 만큼의 결과가 있고 내가 왜, 왜 이랬었지 하고 어, 본인이 다니, 뛰어다니다 보면 알게 됩니다. 그러, 그 움직인 만큼 금전이 플러스 됐을 때 이제 그때 알게 됩니다.
음, 그래요. 오십일 세 쥐띠분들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은 육십삼 세 쥐띠분들, 요분들 연세가 있다 보니까 요분들 건강운부터 한번 질문을 드려볼게요.
건강은 그동안 잘 지켜왔고 그래도 칠, 팔월에 들어서 건강에 대해서 걱정이 된다 그러면 심리적으로 마음의 병을 체크해 보는 게 좋겠어요. 누구한테 스트레스 받는지 자녀나 남편이나 아니면 이제 부인한테 스트레스를 받는지 마음의 병을 체크해서 안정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음, 예, 그러면 육십삼 세 분들 아직 그래도 사회 활동을 요즘은 백 세 시대다 보니까 아직까지 사회생활을 열심히 하셔야 되는 나이이실 텐데, 이, 이분들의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 사업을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 직장은 사업은 좀 어떤지 그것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이분들은 이제 밑에서 치고 올라왔고 또 치고 올라가야 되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연세거든요. 그래서 일 안 하자니 그렇고 어중간한 연세예요. 그래서 스트레스도 받고 그런데 이제 직장운은 그래도 본인이 본인이 알아서 누가 하라 해서 하는 것도 아니고 본인이 자기 본인 건강에 맞춰서 움직이는 분들이라 그냥 안정권에 있습니다. 사업도 지켜온 만큼 그대로 유지 잘 하시고요.
음, 네. 그리고 아무래도 연세가 있다 보니까 주머니가 두둑해야 어, 조금 안정감이 더 있으실 텐데 육십삼 세 분들 금전운 칠월, 팔월은 좀 어떠실까요?
이분들은 이제 자녀분들 모두 거의 이제 결혼하신 분들은 이제 하실 준비 연세예요. 결혼 자녀분들이. 그래서 자녀분들한테 분배를 해줄 수도 있고 본인이 또 가질 수도 있고 이제 분, 자녀분들한테 모두 분배해 주기는 이른 나이예요. 연세예요. 그래서 본인들이 키울 수 있으면 더 키우고 또 자녀분들한테 자녀분이 더 똑똑해서 현명해서 더 지혜로우면 더 분배해서 해줄 수도 있고 그 본인이 판단해서 하시고 혹시 불안하시다 하면 이제 무속인들 선생님들 찾아가서 내가 이제 사업을 안 하던 사업을 만약에 하게 되거나 그럴 때는 내가 왜 괜히 미친 짓 하나 갑자기 나중에 해먹고 후회하지 마시고 이제 선생님들 찾아가서 상담도 해보시고 그 왜 그런지 왜 갑자기 사업을 운운하는지 그런 것도 문제가 있으니까 한번 체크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들께서 대답 잘 해주실 겁니다.
네, 선생님. 이 오늘 칠월 쥐띠분들 칠월, 팔월 운세를 봤는데 우리가 칠, 팔월 하면 대체적으로 우리나라는 휴가철이잖아요. 많이 이제 휴가를 통해서 바닷가로 놀러 가시는 분들도 있고 산, 들, 강으로 가시는 분들도 있고 요즘 코로나가 좀 완화되면서 해외로 또 나, 다시 나가시는 분들도 좀 있으신데 우리가 이제 휴가철이라 좋기도 하지만 휴가를 가서 또 사고 가는 길 오는 길 가서 사고 이런 것들이 좀 벌어지는 경우도 왕왕 있다 보니까 오늘 말씀해 주신 쥐띠분들 중에서 특별히 사고수가 있어서 조심을 했으면 하는 연령대 그 분들이 있으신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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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십일 세 쥐띠들은, 쥐띠분들은 이제 움직이거나 이동했을 때 사고수 같은 거 조심해야 됩니다.
음. 이동, 이분들은 이동하는 데에 따른 사고수가 좀 따를 위험성이 있는 거군요.
네.
예. 혹시 요즘에 코로나 풀려서 외국 가려고 하시는 분들 다시 좀 많아지시는 것 같은데, 요 쥐띠분들 중에서 외국은 요번 칠월, 팔월은 안 갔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있으신가요?
쥐띠분들은 그래도 움직여야 되면은 꼭 움직여야 되면 어쩔 수 없이 움직여야 되지만 그래도 미리 알아보고 내가 부적이라도 한번 하고 사고를 예방할 수 있으면 좋죠.
음, 예, 그렇게 어, 참고들 해주시고요. 즐거운 휴가 될 수 있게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것들은 방지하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임인년 어, 칠월, 팔월 쥐띠분들 운세를 봐드렸습니다. 선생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